언제 어디서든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20년부터 전국 모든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생존수영 의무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생존수영 교육을 운영하고 있는 사단법인 한국시민안전교육진흥원 전남지회 하진구 본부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생존수영이라는 걸 이제 이걸 통해 처음 들어봤어요. 생존수영 교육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저희 우리 한국 사회에 보면은 생존수영 교육은 우리가 저학년 때부터 배울 수 있는 필수 의무 교육 과정입니다. 2014년 세월호 참사 이후에 2016년부터 의무화가 시작이 됐는데요. 저희 여수 디오션 워터파크에서는 2020년부터 사회공헌 사업으로 여기 공간을 생존수영 교육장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생들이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에서 반드시 필수 과목으로 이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한 가지 더 추가로 질문을 드리면 일반 수영과 생존 수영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네, 일반 수영 같은 경우는 수영장에 레저로 활동하는 정해진 규칙에 의해서 다 운동을 하지만 생존 수영은 위급 상황이나 물에 빠졌을 때 내 생명을 지키기 위한 생존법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수영보다 더 먼저 배워야 되는 교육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론 교육과 실습 교육이 나눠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론 교육과 실습 교육의 각각의 내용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네, 이론 교육은 실기 교육을 하기에 앞서서 이론 교육이 먼저 선 반영이 되어야 되는데요. 이유는 우리가 현장에서 배우는 생존 수영을 이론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먼저 인지를 해서 그 인지를 했던 이론 교육 과정을 실제 현장에서 그걸 토대로 해서 교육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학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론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학년들에게는 필수 과목으로 우선이 돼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고학년들은 실제 리얼한 생존 수영 교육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수영장은 아무래도 수심이 낮고 환경을 모두 포함할 수 있는, 수영할 수 있는 환경이 작기 때문에 저희 디오션 워터파크는 그러한 단점들을 장점화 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교육 기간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디오션 워터파크라고 하셔서 여름에 되면은 많은 일반인들이 와서 즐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혹시 일반인들과 교육 기간, 이용 기간이 혹시 겹치는 부분은 없을까요?
생존 수영 교육은 대부분이 4월 1일부터 10월 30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저희 워터파크에서는 4월 1일부터 성수기 되기 전 6월 15일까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전반기에 운영되는 시간에 일반 숙박 고객들이 많이 방문하시지만 저희 생존수영 교육과는 전혀 관계없이 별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여수에서 가장 큰 교육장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기구 그리고 생존수영을 할 수 있는 교육장이 별도로 분류가 되어 있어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뒤에 보이는 이곳은 디오션 워터파크 생존수영 교육장입니다. 공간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저희 디오션 워터파크 생존수영 교육장은 여수에서 유일하게 리얼 생존수영 교육을 할 수 있는 파도풀 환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회에 200에서 300명 가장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환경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말 넓고 많은 아이들이 올 수 있는 곳이에요. 근데 아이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만큼 시설들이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써야 할까요?
네, 생존수영은 대부분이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안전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그 안전 중에서도 수상안전요원을 저희는 다른 타 업체보다 한 2배에서 3배 정도 더 배치를 해서 학생들의 수상활동에 있어서 안전을 제일 우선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미끄럼 방지라든지 수영용품을 가장 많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생존 수영이라고 하지만 어쨌든 아이들은 이곳에서 생존을 하는 법과 수영하는 법을 같이 배우게 되잖아요. 그 경우에 생존 기술뿐 아니라 수영을 통해서 아이들이 배울 수 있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너무 좋은 질문이신데요. 저희 생존수영은 생존수영뿐만 아니라 물에 대한 공포감, 그리고 2014년 세월호 사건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학생들의 두려움 때문에, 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물에서 사고가 많이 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리얼한 생존 수영에 대한 정말 현장과 같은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 학생들이 생존 수영 교육을 잘 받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생존 수영을 하는 데 있어서 최대 규모 그리고 분리된 환경으로 아이들이 안전한 교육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설명을 많이 주셨어요. 네, 그렇다면 주변 인식이나 동종 업체들과 사이에서의 애로사항이 있을까요?
네, 애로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요. 애로사항은 너무 많은 학교가 저희 디오션 워터파크에서 교육을 하길 원하세요. 하지만 저희는 일반인들과 겹치지 않는 시즌을 방향을 잡아서 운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학교를 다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수시를 비롯한 타 지역 학교에서도 문의가 많지만 저희는 선별적으로 먼저 선계약이 된 학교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수에서 가장 많은 생존 수영 전문 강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타 업체에서도 저희 지회를 통해서 강사 공급을 좀 요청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강사분들을 찾으신다고 하셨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이 협회에서 구성되어 있는 강사진들의 조건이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생존수영 강사님들은 전문 생존수영 강사 자격증을 전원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전원 다 보유를 하고 있고 거기 플러스 수상 인명 구조 자격증까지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타 업체에서는 수영 강사들이 그냥 아르바이트 삼아 생존 수영 교육을 진행하는 경우도 많지만 저희 디오션 워터파크에서는 전문 생존 수영 강사 외에는 강사로 활동을 할 수 없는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디오션 워터파크 생존수영 교육장에 우리 학생들을 맡겨주신다면 한국시민안전교육진흥원 전남지부에서 우리 학생들이 수상활동 사고가 전혀 없는 여수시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제 정부에서 의무교육을 지정한 만큼 국가 기관들에서 많이 이곳을 찾을 거예요.
네.
정부나 기관들에 건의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우리나라에 생존 수영 전용 수영장이 전국에 세 군데가 있습니다. 안산, 서울을 비롯한 경기도를 해서 세 개가 있는데 아직 우리 호남 지방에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교육부라든지 우리 전남 지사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셔서 우리 전라남도에도 생존 수영 전용 수영장이 완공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